대장내시경 검사 안내. 대장내시경 검사 일주일 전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치료 중이신 분은 드시는 약 중에 혈전용해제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담당 주치의와 상의 후 아스피린, 와파린 등 혈전용해제제는 약 칠 일 정도 복용을 중단하고 오셔야 합니다. 혈전용해 제제만 빼고 나머지 약은 복용하시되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심장약, 천식약, 간장약 등 치료 중이거나 진단을 받으신 질환이 있으면 미리 말씀해 주세요. 대장내시경 검사 방법. 검사 시 좌측위로 누운 자세에서 수면 내시경일 경우 수면 유도제를 정맥주사로 투여한 후 내시경 검사를 받게 됩니다. 수면 내시경 당일은 운전 및 기계 조작 등의 위험한 작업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검사 내원 시 반지, 시계, 팔찌, 헤어핀과 같은 액세서리는 제거하고 오세요. 식사는 삼 일 전부터 조절하셔야 합니다. 검사 삼 일 전에는 키위, 딸기, 수박, 참외, 포도, 오렌지, 귤과 같은 씨가 작은 과일이나 파, 버섯류, 깨는 섭취하지 마세요. 검사 이 일 전부터는 추가로 잡곡, 흑미밥, 현미밥, 콩나물, 김치, 깍두기와 김, 다시마, 미역과 같은 해조류, 그리고 야채류는 섭취하지 마세요. 그림에 계란, 두부, 생선과 같이 부드러운 음식은 드셔도 됩니다. 검사 전날에는 아침과 점심 식사까지만 드실 수 있습니다. 흰 밥에 건더기 없는 국물을 드시거나 흰죽으로 가볍게 식사하세요. 그 이후 저혈당 및 탈수 예방을 위해 설탕물이나 이온 음료는 충분히 드셔도 됩니다. 드실 수 있는 음료로는 흰색 이온 음료, 생수, 보리차, 둥글레차, 옥수수차가 있습니다. 색 있는 이온 음료나 커피, 탄산음료, 녹차는 피해주세요. 약 복용법입니다. 혈압약을 복용 중이신 분은 검사 당일 대장약을 드실 시간보다 삼십 분 전에 혈압약을 복용하세요. 당뇨약을 복용 중이신 분은 검사 전날 저녁과 검사 당일 당뇨약을 복용하지 마세요. 우리 병원에서 사용하는 장정결제로는 피코네이드, 프리프렙산, 오라팡이 있습니다. 피코네이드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피코네이드 세 포와 오백 밀리리터 종이컵 한 개, 그리고 가스콜 두 포가 있습니다.
피코네이드 복용 방법입니다. 약은 검사 전날 오후 다섯 시에 복용하기 시작합니다. 피코네이드 약 상자에는 약이 총 세 포 들어있습니다. 검사 전날 오후 다섯 시에 피코네이드 한 포만 꺼냅니다. 한 포를 컵에 붓고 물 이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가루가 완전히 녹을 때까지 섞은 뒤 거품이 다 가라앉으면 그때 마십니다. 그 뒤에 물 일 리터 이상을 천천히 마십니다. 검사 전날 저녁 여덟 시에 두 번째 약을 복용하기 시작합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검사 전날 저녁에 먹는 당뇨약을 드시지 마세요. 검사 전날 저녁 여덟 시에 같은 방법으로 피코네이드 한 포를 컵에 붓고 물 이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가루가 완전히 녹을 때까지 섞은 뒤 거품이 다 가라앉으면 그때 마십니다. 그 후에 물 일 리터 이상을 천천히 복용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 중 식은땀이 나거나 어지러움과 같은 저혈당 증상이 나타난다면 설탕물이나 주스를 섭취하여 주세요. 검사 당일 아침 여섯 시에 세 번째 약을 복용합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검사 당일에 당뇨약을 드시지 마세요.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검사 당일 아침 다섯 시 삼십 분에 혈압약을 복용합니다. 검사 당일 아침 여섯 시에 피코네이드 한 포를 컵에 붓고 물 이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가루가 완전히 녹을 때까지 섞은 뒤 거품이 다 가라앉으면 그때 마십니다. 검사 예약 시간이 오후라면 당일 오전 일곱 시에 약을 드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스콜 두 포를 물 없이 짜서 드세요.
이후 물을 일 리터 이상 천천히 마십니다. 물은 검사 전 세 시간 전까지만 섭취하시고 그 이후로는 물도 드시지 마세요. 프리프렙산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프리프렙산 A제와 B제가 한 개씩 같이 들어있는 약봉지가 네 세트 있으며 오백 밀리리터 물통 한 개, 가소콜액 두 포가 있습니다. 처방에 따라 둘코락스 두 정을 같이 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프리프렙산 약 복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둘코락스도 같이 처방받으신 분은 검사 전날 오후 네 시에 둘코락스 두 알을 복용하고 물을 일 리터 이상 천천히 드세요. 검사 전날 오후 여덟 시에 첫 번째 약을 복용하기 시작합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검사 전날 저녁에 먹는 당뇨약을 드시지 마세요. 프리프렙산 상자에서 오백 밀리리터 물통과 A제와 B제가 하나씩 들어있는 약 봉투 네 개를 확인합니다. 검사 전날 오후 여덟 시에 오백 밀리리터 용기에 프리프렙 분말 A제 한 개와 B제 한 개를 같이 넣고 물을 오백 밀리리터까지 부어서 흔들어 분말을 잘 녹여주세요. 용액이 충분히 녹았으면 삼십 분 동안 복용합니다. 검사 전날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같은 방법으로 약을 복용합니다. 오백 밀리리터 용기에 프리프렙 분말 A제 한 개와 B제 한 개를 같이 넣고 물을 오백 밀리리터까지 부어서 흔들어 분말을 잘 녹인 후 삼십 분 동안 복용합니다. 이후 물을 일 리터 이상 천천히 마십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 중 식은땀이 나거나 어지러움과 같은 저혈당 증상이 나타난다면 설탕물이나 주스를 섭취하여 주세요. 검사 당일 오전 여섯 시에 세 번째 약을 복용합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검사 당일에 당뇨약을 드시지 마세요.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검사 당일 아침 다섯 시 삼십 분에 혈압약을 복용합니다.
검사 당일 오전 여섯 시에 오백 밀리리터 용기에 프리프렙 분말 에이지 한 개와 비제 한 개를 같이 넣고 물을 오백 밀리리터까지 부어서 흔들어 분말을 잘 녹인 후 삼십 분 동안 복용합니다. 검사 예약 시간이 오후라면 당일 오전 일곱 시에 세 번째 약을 드시기 시작합니다. 검사 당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에 같은 방법으로 네 번째 약을 복용합니다. 오백 밀리리터 용기에 프리프렙 분말 에이지 한 개와 비제 한 개를 같이 넣고 물을 오백 밀리리터까지 부어서 흔들어 분말을 잘 녹인 후 삼십 분 동안 복용합니다. 검사 예약 시간이 오후라면 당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마지막 약을 드세요. 그리고 가스콜 두 포를 물 없이 짜서 드세요. 그 후에 물을 일 리터 이상 천천히 마십니다. 물은 검사 전 세 시간 전까지만 섭취하시고 그 이후로는 물도 드시지 마세요. 다음은 오라팡입니다. 오라팡은 알약 스물여덟 정과 가스콜액 두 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라팡 복용 방법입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검사 전날 저녁에 먹는 당뇨약을 드시지 마세요. 검사 전날 저녁 일곱 시에 물을 삼백 밀리리터 정도 마십니다. 그리고 가지고 계신 오라팡 스물여덟 정 중 열네 정만 준비합니다. 알약을 한두 정씩 나누어 물과 함께 삼십 분 동안 천천히 복용하세요. 그 이후에 물 또는 무색의 이온음료 일 리터 이상을 천천히 마십니다. 검사 당일이 되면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검사 당일 예약 시간 네 시간 삼십 분 전에 혈압약을 복용하세요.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검사 당일에 당뇨약을 드시지 마세요. 검사 당일 예약 시간 네 시간 전에 물을 육백 밀리리터 정도 마십니다. 검사 전날 먹고 남은 약 열네 정을 준비합니다. 알약을 한두 정씩 나누어 물과 함께 삼십 분 동안 천천히 복용하세요. 가스콜 두 포를 물 없이 쭉 짜드세요. 그 이후 물 또는 무색의 이온음료 일 리터 이상을 한 시간 동안 천천히 마십니다. 검사 예약 시간 세 시간 전까지만 물을 복용하고 그 뒤로는 물도 마시지 마세요.
약을 다 드신 후에 화장실을 가셨을 때 분비물 없이 맑은 노란물이 나와야 검사가 가능합니다. 약을 다 드시지 않았거나 찌꺼기가 나올 경우 정확한 검사가 어렵습니다. 찌꺼기가 아주 많을 경우에는 대장 내시경 검사가 불가합니다. 화장실을 가셨을 때 다음 화면과 같이 맑은 노란색의 소변색이 나오면 준비가 다 된 것입니다. 내시경 검사와 관련하여 문의사항이 있으면 오후 다섯 시까지 저희 센트럴병원 내시경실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